네, 안녕하세요. 똑똑한 경매 김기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번에 한번 저희가 와서 그, 그 간단하게 강의를 하고 나서 그래도 감사하게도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셔서 정규 강의를 하게 되었고요. 어, 여기 나와 있는 제목처럼 어, 경매를 통해서 일 년 만에 월급 오백만 원 받기 라는 내용으로 여러분과 어, 같이 그 말씀을 나눌 건데, 이게 사실은 어떤 분들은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. 이거 진짜 맞아? <laughs> 그냥 뭐 어그로 아니면 미끼 낚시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어, 사실 저는 이제 경매를 이제 거의 뭐 만으로 한 십팔 년, 실제 한 이십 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오백만 원 정도 월세 수익을 만들었었던까지의 시간은 사실 채 삼 년도 되지 않았어요. 더 빨리 사실 됐었거든요. 근데 이제 뭐 그렇게 말씀드리면 좀 그럴 것 같고, 어, 제대로 저는 사실은 뭐 물론 훌륭한 사수님, 야생아님이라는 분을 만나기도 했지만 제가 또 몸으로 부딪히고 경험하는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 많은 경험을 하면서 이렇게 좀 우여곡절도 있고 뭐 실수도 있었고 실패도 있었고 다 잘 된 건 아니에요. 분명한 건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하지도 않고 사실은 이게 되니 많이 하는 거는 사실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싫어합니다. 뭐 표현이 좀 그렇지만 일단은 해보고 그 결과가 안 좋더라도 사실은 최소한 절반 이상은 경험이라도 얻었고 어, 저한테 큰 도움이 됐던 것들이 지금까지의 저의 이제 어떤 과정과 어, 자리를 만든 것 같은데요. 어, 오늘부터는 이제 사 주간 어, 세 시간씩 저한테 시간이 좀 많이 주었기 때문에, 주어졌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때는 사실 세 시간 동안 더 많은 걸 드리고 싶어도 어, 시간이 작다 보니까 그냥 너무 축약해서 했던 것들을 지금은 좀 풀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최소한의 이론을 가르쳐 드리지만 사실 저는 이론 전문가가 아니고요. 그리고 뭐 학자나 이런 거 하려고 하는 사람도 아닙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게 필요한 게 아니세요. 사실은 실질적으로 내가 이렇게 해서 정말 이 말대로 될 수 있나가 궁금하신 게 가장 그게 맞다면 그 위주로 실제 물건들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과정을 만들어 드리는 게 제 목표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따라와 주시고, 어, 카톡방에 뒤늦게 오신 분도 계시겠지만 거기서 말씀드렸지만 어, 제 책을 홍보하려는 뜻이 아니라 책을 교재로 해서 대부분을 진행할 거기 때문에 책을 꼭 정독으로 일독 이상 해주시라고 부탁을 좀 드리고 있어요. 책을 한번 꼭 봐주시고, 감사하게도 여기 오신 분 중에 한 분도 그 받으신 지 얼마 안 돼서 보셨다는데 그래도 감사하게 표현을 되게 편하게 보셨다고 말씀을 해주세요. 뭐 이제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어렵지 않게 쓰려고 노력은 했습니다. 뭐 물론 제가 생각하는 것과 또 받아들이신 분은 다르겠지만 이렇게 보통 분들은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았다고 해요. 법적인 용어라든가 지금 저희가 첫 시간에 배울 오늘 시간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 전체적인 거에서 첫 번째 날이었죠. 경매 용어 이것만 알고 있으면 오케이라고 나온 것처럼, 사실은 저는 그 용어들을 사실 저도 처음에 했을 때는 무슨 법 전공도 아니고 무슨 이상한 말, 임장이 뭐지, 뭐, 뭐 가등기니 감, 뭐 이런 거 사실 저도 전혀 몰랐어요. 똑같았어요. 근데 지금은 경험하다 보니까 아는 건데, 제가 가능하면 여러분한테 이거를 어, 물론 검색만 해도 사실 나오죠. 저희 되게 좋은 세상에 있습니다. 핸드폰에 네이버 다음만 해도 사실 웬만한 거 다 나와요. 솔직히. 그 정도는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. 당연한 노력입니다. 그리고도 좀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으면 이 시간이 끝나고 잠깐 잠깐 쉬는 시간이 주어질 때 그런데다 뭐 올릴 수 있는 거로 알고 있거든요. 그렇게 올리셔서 질문을 하셔도 좋고요. 그러면 앞으로 과정에서 사 주 동안 저희가 뭐 오픈 채팅방 그 카카오가 됐든 뭐가 됐든 여러 가지를 통해서 제가 계속 답변과 피드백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그렇게 문의하시고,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이론이 중요한 게 아니지만 최소한의 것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첫 시간이라 좀 지루하실 수 있지만 이 이론도 살짝은 들어갈게요. 그리고 나서 또 실전 내용도 같이 섞어서 할 테니까요. 그렇게 가주시면 될 것 같고, 어, 책을 갖고 곧바로 할 건데요. 책 있으신 분들은 페이지를 어, 그래서 이 챕터를 보시면 이것만 알면 나도 경매 전문가라고 되어 있는 챕터가 있습니다. 그쪽을 들어와 주시면 좋고요.